내 채널에 구독하라.
안녕하세요, 시시미입니다. 5월 24일 PTR 패치노트에 놀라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드디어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리플레이 기능이 도입됩니다. 유저들은 최근 10판의 플레이를 다양한 시점에서 리플레이를 볼 수 있고 게임의 속도를 늦추거나 빠르게 하여 주요 장면을 더욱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 패치가 적용되면 자신의 플레이의 문제점을 되돌아보는 셀프 피드백도 굉장히 수월해지고 놓쳤던 멋진 장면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녹화하는 방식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몇 가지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는데요. 중요 부분만 몇 가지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티스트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바티스트의 우클릭 힐 탄약 수치가 10에서 12로 증가했으며 궁극기 지속시간이 8에서 10초로 증가했습니다. 디바는 또 너프를 먹었습니다. 방어 매트릭스의 길이를 15m에서 10m로 감소시켰습니다. 맥크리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좌클릭의 발사 delay가 0.5초에서 0.4초로 감소했습니다. 이게 실제로 쏴보면 생각보다 체감이 심합니다. 오리사는 보호방벽을 배치할 때 이제 재장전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장전이 끊기지 않고 방벽 설치가 가능합니다. 시메트라는 순간이동기 버프를 받았습니다. 상호작용의 범위가 1m에서 1.5m로 증가했습니다. 토르비욘은 너프를 먹었네요. 우클릭 데미지가 12.5에서 10.5로 감소했습니다. 또한 점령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A거점을 획득하기 위해 부여된 시간이 4분에서 3분으로 단축되었으며 A거점을 잃었을 때 죽거나 바로 죽은 수비팀은 최대 3.5초의 리스폰 시간이 증가합니다. 이젠 A를 포기할지 지킬지 확실히 결단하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버워치 갓겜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신바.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